아저씨, 이 타일 제대로 안 붙었잖아요. 가운데가 평평하지 않아요.
집주인이 마무리가 끝난 타일 시공에 문제를 제기하는데요.
사모님, 타일이란 게 절대적으로 평평한 게 아니에요. 공급받은 제품도 오차가 있어요. 이건 정상적으로 시공된 게 맞습니다.
무슨 핑계가 그렇게 많아요. 옆집 소개받고 했는데 엉망으로 하고 제대로 안 붙은 거 맞잖아요. 오십만 원 깎아요. 여자라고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 타일도 제대로 안 붙었어요. 무슨 일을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것도 오십만 원 깎아.
여성이 트집을 잡자 갑자기
무슨 짓이에요?
평평하지 않다고만 하셨잖아요. 저하고 싸우잔 건가요?
평평하지 않다고 했지 부수라고 한 적은 없어요.
평평하지 않은 걸 여기 놔두면 뭐 해요? 여기 놔두면 당신이 돈 깎잖아요.
당신이 부숴버리면 제가 또 돈 들여서 타일 사러 가야 하잖아요.
그럼 사모님이 가서 사오면 제가 교체해 드릴게요. 맞죠? 그리고 이쪽도 안 된다는 거죠.
부수려고 하자
아이고, 됐어요. 안 고칠게요. 그냥 이대로요. 이대로 안 고칠게요.
그럼 지금 빨리 계산해서 송금 좀 해주세요.
그럼 당신이 부순 이 타일은 어떡하고요?
이 타일은 제가 사러 갈게요. 두 장 사서 확실히 교체해 드릴게요. 그럼 됐죠?
아저씨 성질도 보통 아니네.
악성 고객 제압하는 기술자의 지혜가 대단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